안녕하세요, 보스. 어떻게 지내세요? 일본의 여행 시즌이 시작됩니다. 일본을 방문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봄입니다. 아시다시피 벚꽃을 바라보는 것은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도쿄에서 벚꽃을 즐길 수 있는 인기 있는 장소를 소개합니다. 우에노 공원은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벚꽃 명소 중 하나입니다. 일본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벚꽃을 감상하는 것을 즐깁니다. 즐거운 휴가를 보내기 위하여 벚꽃을 보러 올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공원에는 동물원과 박물관이 있습니다. 또한 근처에 인기 있는 쇼핑 지구가 있습니다. 우에노 공원은 매우 활기찬 장소입니다. 강가에 벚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교량에서 벚꽃을 보면 벚꽃의 꽃잎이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강을 따라 걷는 동안 하늘을 보세요. 많은 벚꽃 꽃잎을 위해 하늘을 보기 어려울 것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벚꽃로 만들어진 천장을 보고 있는 것처럼 느낄 것이다. 많은 음식점이 있습니다. 맥주와 와인을 마시며 벚꽃을 즐길 수 있는 멋진 경험입니다. 밤에는 많은 사람들이 매우 혼잡합니다. chidorigafuchi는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밤낮으로 아름다운 벚꽃을 볼 수 있습니다. 밤에 벚꽃을 보는 것을 밤벚꽃이라고 합니다. 연못에 비친 벚꽃을 보면 당신은 아름다움에 놀랄 것이다. 유명한 도쿄타워와 벚꽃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보트를 빌릴 수 있습니다. 인기가 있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길어집니다. 또한 황궁과 유명한 사원도 가까이 있습니다.